불후의 명화 속에는 시간이 지나도 관객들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명장면이 하나씩은 꼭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다시 봐도 지리는 영화사 최고의 명장면들이란 주제로 30위를 선정해보았습니다. 빠르게 지나가니 눈 크게 뜨고 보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아직 싱글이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진실의 방으로.
30위는 마고 로비 혼자 하드 캐리했다고 해도 할 말 없는 영화 수어사이드 스쿼드인데요. 감옥 안 천장에 매달려 운동하는 그녀 할리퀸. 장난스러운 듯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 같은 존재였죠. 비주얼부터 압도적이었습니다. 화려한 의상, 광기 어린 표정, 그리고 특유의 말투까지. 이 장면만으로도 우리는 할리퀸의 매력을 단번에 이해할 수 있었죠. 조직의 신뢰를 저버린 대가로 잔인한 배신을 당한 뒤 그가 던진 한마디.
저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이 대사는 배신감과 절망이 뒤섞인 처절한 외침이었죠. 잔잔한 음악 속에서 터져나오는 이병헌의 감정 연기, 그의 명연기가 빛난 영화 달콤한 인생이었습니다. 초호화 저택에서 열리는 화려한 파티, 하지만 그 중심에 있는 개츠비는 좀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죠. 그리고 마침내 불꽃놀이가 터지는 순간 술잔을 든 디카프리오가 미소를 짓습니다. 이 장면이 인상적인 이유는 단순한 등장씬이 아니라는 점에 있는데요. 개츠비의 신비로움을 극대화하는 연출 덕분이죠. 그리고 디카프리오의 여유로운 미소와 음악이 어우러져 이 한 장면이 영화 위대한 개츠비 전체를 상징하는 순간이 됩니다. 마블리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장면, 조폭들을 단숨에 제압하는 괴력 액션, 그리고 그 시작을 알린 대사가 바로
혼자야? 아직 싱글이야.
단순한 액션이 아니라 마동석 특유의 카리스마와 유머가 절묘하게 섞였기 때문이죠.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 그리고 곧바로 터지는 액션, 범죄도시였습니다. 다음은 영화 캐리비안의 해적 블랙펄의 저주의 오프닝입니다. 잭 스패로우 선장이 첫 등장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레전드인데요. 가라앉는 배의 돛대 위에서 서서 우아하게 입항하는 장면, 그의 성격을 단번에 보여줍니다. 우습지만 멋지고 호당 같지만 대담한 잭 스패로우, 조니 뎁의 연기와 음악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영화 역사상 가장 인상적인 첫 등장씬이자 명장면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학원 누아르의 수작이죠. 학창시절 싸움의 전설, 영화 말죽거리 잔혹사인데요. 극중 권상우가 옥상 아니 옥당으로 따라와라고 외친 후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올라와.
진정한 남자들의 싸움이 시작되죠. 날것의 감성이 살아있는 이 장면은 한국 영화 속 학원 액션물의 대표적인 명장면으로 손꼽힙니다. 1984년 제작된 SF의 걸작 터미네이터입니다. 기계가 인간을 지배하는 미래에서 온 T-800. 그의 첫 등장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무표정과 괴물 같은 피지컬로 어두운 골목에서 홀딱 벗고 나타난 그는 미친 존재감을 남겼죠. 이 밖에도 다시 돌아온다는 명대사와 터미네이터 2 마지막 장면에서 자신의 몸을 용광로에 넣으며 마지막 엄지손가락을 드는 장면은 최고의 장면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I'll be back.
반지의 제왕 두 개의 탑인데요. 극중 관객들의 뇌리에 강하게 박힌 장면은 바로 로한 기마대가 헬름 협곡을 향해 돌진하는 장면일 텐데요. 해가 떠오르며 간달프와 함께 나타난 기마대, 새벽을 바라보라는 간달프의 말과 함께 쏟아지는 빛, 그리고 압도적인 전투 장면, 판타지 전쟁씬의 정점을 찍은 순간이었습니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스타로드 첫 등장신인데요. 그는 신비로운 폐허 속에서 보물찾기를 하듯 음악을 들으며 춤을 춥니다. 일반적인 묵직한 분위기의 히어로 영화와는 달리 가벼운 유머와 음악으로 분위기를 잡는데요. Come and Get Your Love와 함께하는 스타로드의 모습, 마블 역사상 가장 개성 있는 첫 등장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남자, 영화 아저씨의 차태식. 진짜 현재까지 세상과 단절한 것 같은 원빈이 분노를 감추고 차분히 복수를 준비하는 이 장면은 단순한 변신이 아닙니다. 그의 강렬한 눈빛, 절제된 감정, 그리고 서늘한 긴장감이 느껴지는 순간이죠. 20위는 CG의 혁명, 영화 트랜스포머의 상징적인 장면이기도 한데요. 옵티머스 프라임이 트럭에서 거대한 로봇으로 변신하는 순간 관객들은 충격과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기계 부품 하나하나가 움직이며 변신하는 이 장면은 18년이 지난 지금 봐도 전율이 흐를 정도입니다. 다음은 이정재가 연기한 영화 관상 속 수양대군의 첫 등장신인데요. 어둠 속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무게감 있는 걸음, 냉혹한 눈빛, 그리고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라는 대사. 단 한 장면만으로도 캐릭터의 위압감을 완벽하게 전달했죠.
때로 놔주지 않는 잔이 무도한 일이 이자가 진정.
영화 글래디에이터 하면 잊을 수 없는 명장면인데요. 검투사로 끌려온 막시무스가 철천지 원수 코모두스 앞에서 투구를 벗고 말합니다.
My name is Maximus Decimus Meridius.
코모두스의 표정이 잊혀지지 않는 장면이기도 하죠. 한때 대한민국 모든 여성들의 심장을 흔들었던 장면입니다. 영화 늑대의 유혹 중 빗속에서 강동원이 우산을 들고 등장하는 순간 수많은 여성 관객들이 스크린을 보고 숨을 멈췄습니다. 할리우드 첩보 영화의 전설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미션 임파서블입니다. 소리 하나 없이 철저한 보안 시스템을 뚫기 위해 와이어에 매달린 채 미션을 수행하는 톰 크루즈. 긴장감 넘치는 이 장면은 영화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스릴러 씬 중 하나로 아직까지 회자되고 있습니다. I'm the king of the world. 타이타닉 하면 바로 떠오르는 장면이죠. 그리고 자유를 느끼는 두 남녀의 아름다운 순간, 잭이 로즈의 누드를 그리는 장면, 워낙 명장면들이 많은 작품인데요. 특히 언급한 세 장면은 모두 영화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형 괴수 영화의 시작을 알린 봉준호 감독의 작품 괴물입니다. 한강에서 괴물이 등장하는 순간 관객들은 충격에 빠졌죠. 그리고 영화 막바지 배두나가 화살을 쏘며 괴물과 맞서는 순간 극적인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다음은 공룡 영화의 신기원을 이룬 작품 쥬라기 공원인데요. T-렉스가 최종적으로 포효하며 공룡의 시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 장면은 지금도 헐리우드 최고의 장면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我孭咗去邊啊？
冇所謂啊，你想去邊咪去邊。
느림의 미학 속 강렬한 감성, 왕가위 영화 특유의 분위기가 살아있는 장면들, 왕페이가 춤을 추는 장면은 사랑의 자유로움을 상징하는 듯합니다. 홍콩 영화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작품 중경삼림이었습니다. 한국 누아르의 신세계, 영화 신세계 속 명장면입니다. 황정민이 들어와라고 말하며 카리스마를 폭발시키는 장면.
일로 들어와. 들어와 이씨.
그리고 오늘 죽기 딱 좋은 날씨네라는 대사는 지금까지도 패러디되고 있는 전설적인 대사로 남아있습니다.
꺼 죽기 딱 좋은 날씨네.
10위까지 쉼없이 달려왔는데요. 홍콩 누아르의 전설 영웅본색입니다. 주윤발의 스타일리시한 액션과 간지 폭발하는 모습이 압권인 작품이죠. 특히 탄창에 총알 개수 따위는 개나 줘버린 권총씬과 지폐에 불을 붙여 담배를 태우는 장면은 홍콩 영화의 아이콘이 됐죠. 9위는 영화사에서 가장 유명한 빌런 등장씬 중 하나, 스타워즈 새로운 희망입니다. 다스베이더가 어두운 통로에서 걸어나오며 들려나오는 그 묵직한 숨소리. 압도하는 그의 존재감은 지금도 전설로 남아있는데요. 8위는 MCU의 10년을 마무리한 최고의 작품 어벤져스 엔드게임입니다. 캡틴 아메리카의 Assemble이라는 한마디에 전세계 팬들이 열광했는데요. 그의 한마디에 모든 히어로가 타노스와 악의 무리를 향해 돌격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영화사에 남을 명장면이죠. 7위는 한국 누아르 영화 역사상 가장 유명한 대사 중 하나일 것 같은데요. 부산 사투리로 강렬한 임팩트를 남긴 이 장면은 친구라는 영화의 상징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후 수많은 패러디를 남긴 명장면이죠. 6위입니다. 모든 마블 그리고 스파이더맨 팬들의 꿈이 현실이 된 순간, 토비 맥과이어, 앤드류 가필드가 분한 스파이더맨이 한 곳으로 모여 톰 홀랜드 스파이더맨과 조우하는 이 장면은 단순한 영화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스파이더맨 프랜차이즈의 23년 역사를 지켜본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 대한 추억 서비스를 넘어선 전설적인 장면으로 남았죠. 5위는 This is Sparta입니다. 강렬한 비주얼과 슬로우 모션 연출로 영화 300의 대표 장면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패러디가 만들어지고 있죠.
This is Sparta!
4위, 히스레저의 조커가 남긴 최고의 명대사이자 명장면일 것 같은데요. 이 대사는 그의 광기와 카리스마를 완벽하게 보여주었습니다.
I don't know how I got these scars. He turns to me and he says, "Why so serious?"
결국 영화 다크나이트 속 조커는 영화 역사상 가장 위대한 빌런 중 하나가 됐습니다. 3위는 우리나라 영화사 전설의 명작 올드보이입니다.
누구냐 너?
이 장면 하나로도 강렬한 긴장감과 궁금증을 유발시키는데요. 박찬욱 감독 특유의 연출 스타일과 최민식의 연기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2위는 영화 촬영 기술의 혁명을 가져온 매트릭스의 bullet time입니다. 총알을 피하는 장면은 영화 사상 가장 혁신적인 연출 중 하나로 손꼽히는데요. 이 밖에도 영화 오프닝에서 트리니티의 bullet time 씬, 이들이 극 중반 모피어스를 구하기 위해 건물을 정면 돌파하는 장면은 관객들의 카타르시스의 끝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이자 대망의 1위, 영화 레옹의 엔딩씬입니다. 마틸다가 레옹의 화분을 심으며 그의 기억을 간직하는 이 순간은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레옹과 마틸다의 관계를 아름답지만 슬픈 여운으로 마무리하는 장면이죠.
I think we'll be okay here, Leon.
스팅의 음악이 울려 퍼지며 카메라가 마틸다의 머리 위로 pull back하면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은 느낌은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 저작권 관계상 이번 영상에 음악을 넣지 못한 관계로 이 장면을 다시 느끼고 싶은 분들은 오른쪽 위에 이전 영상인 영화 음악이 전설이 된 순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화 속 명장면 30위를 알아봤습니다. 이 장면들 다시 보니 어떠셨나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전율과 감동. 영화는 결국 관객들에게 감정을 남기는 예술이죠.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승필버그였습니다. 끝.